네, 지표로 보는 시장 제이디 인베스트먼트의 윤정두 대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려를 했던 미국의 금융주들의 실적이 비교적 그래도 긍정적으로 나오긴 했지만 또 미국 시장의 추가 상승을 이끌어내기에는 다소 역부족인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번 주에 시장에서 주목해봐야 할 지표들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일단 그 미국에서의 금융주들의 실적 예상치를 넘어섰다. 하지만 그 시장 컨센서스가 그 전에 나와 있던 컨센서스고요.
아, 예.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정부에서 나서서 어, 오히려 이제 그 분식회계 아니냐라는 얘기까지 아, 나올 정도로 사실 정상적인 그 회계 방식은 아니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찌됐건 그 웰스파고 이후에 금융주들의 실적 지속적으로 개선됐습니다만, 아, 미국 증시를 추가적으로 상승을 이끄는 데는 실패를 했고요. 이번 주 같은 경우에도 뭐 굵직굵직한 기업들의 실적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 금융주들 실적 발표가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기 때문에 여타 이제 비금융주들에 대한 실적에 대해서도 역시 상당히 좀 주의를 갖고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오늘 저녁부터 해서 나오는 그 실적 발표 기업들 한번 쭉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네.
표를 놓고 보시게 되면은 글씨가 작아서 잘 안 보이실 겁니다. 아, 좀 빠르게 넘어갈 텐데 오늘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아, 기업 실적 발표가 있고, 그리고 이제 아이비엠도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음.
내일 같은 경우가 이제 에이엠디, 그리고 이십일 일 같은 경우에도 역시 주요 기업들 몰려 있는데 이제 코카콜라 같은 경우 이십일 일 날 발표가 되고요. 그리고 이십일 일 날 역시 야후도 이제 실적 발표가 예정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일 날 애플과 에이티앤티, 이베이 이런 쪽에 뭐 역시 굵직한 그 기업 실적들. 그래서 이십사 일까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많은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예정이 돼 있고요.
네.
경제 지표는 지난주에 이제 자, 어, 조금 그 드문드문 이렇게 실, 그 지표가 나왔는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일 날 기존 주택 판매, 그리고 이십사 일 날 신규 주택 판매가 있고요. 그리고 십일 주 연속 육십만 명 이상의 일자리가 이제 감소가 됐는데, 아, 신규 실업수당 신청 건수가, 아, 어떻게 또, 어, 나오는지 그 부분도 이제 좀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번 주의 지표로는 기존 주택 판매, 신규 주택 판매 보셔야 되는데요.
네.
일단 이제 미국의 신규 주택 판매 이월 달까지 기준에서는 이 빨간색 막대, 그러니까 이천구 년도에 이제 새롭게 생긴 막대가 되겠죠. 일월 대비해서 이제 개선됐다라고 해서 조금 긍정적으로 평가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전년 대비해서는 여전히 안 좋은 상태고요. 이 부분을 장기 추세로 놓고 본다면은 기존 주택 판매와 함께 놓고 보실 때 사실상 장기 추세에서 점 하나 찍은 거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그 이 부분을 추가적인 상승을 이끌어낼 만큼의 지표로 보기보다는 다소 제한적인 그 기준으로 놓고 해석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국내 실적 발표는 어떻습니까?
일단 국내 실적 발표에 있어서 가장 이제 좀 부담이 되는 요인은 아, 무엇보다도 삼성전자의 실적입니다.
예.
아, 시장에서는 삼성전자의 실적, 아, 처음에 이제 컨센서스 나온 부분은 사천억 정도의 영업 적자 혹은 삼천육백억 정도의 영업 적자를 아, 예상을 했습니다만, 이것이 이제 천억 내외 혹은 흑자 전환도 가능하다라는 의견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거든요.
예.
근데 문제는 주가의 일정 부분 반영이 돼 있다라는 것과, 두 번째로는 아, 일반적으로 이제 그 지난주 금요일 날 실적 발표가 나오는 게 정상인데, 근데 뭐 물론 그것이 꼭 정해져 있는 건 아닙니다.
네.
그렇지만은 그 실적 발표일이 이번 주 금요일로 일주일 연기됐다라는 부분, 그 부분 자체는 사실 그렇게 된다면은 원래는 이제 그 지난주 후반에 오히려 큰 폭의 이제 그 시장 조정이 우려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만, 뭐 그런 것에 아랑곳하지 않고 시장은 강세를 누렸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삼성전자 실적이 미루어졌다는 것은 물론 뭐 좋은 실적이 나와야겠습니다만 조금 부담 요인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다만 이제 내일 그 엘지전자 실적이 다소 이제 긍정적일 것 같습니다.
네.
아, 이러한 부분도 추가 상승을 이끌어낼 수 있을 정도로 향후 실적 전망이 긍정적이냐, 이런 부분도 해석, 아, 확인을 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시장에 나와 있는 또 다른 지표들 한번, 아, 놓고 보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 오이시디에서 이제 나타나는 경기 선행 지수표가 되는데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가 이제 맨 밑에 지금 놓여져 있죠. 맨 밑에 보시면은 나머지 국가들은 전부 마이너스, 경기 선행 지수 마이너스권이라든가 혹은 뭐 핀란드, 프랑스 이쪽의 소폭의 개선, 이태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예.
근데 우리는 일 점 육 퍼센트의 개선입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개선폭은 가파르다.
어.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전체 맨 밑에 보시면 평균이 마이너스 영 점 칠인데 뭐 상당히 긍정적인 지표입니다만, 아, 이 부분에 대해서 경기 부양책을 단행하고 지표만 개선된다.
네.
그러면 얼마 전에 계속 얘기 나오는 것처럼 유동성의 축소에 대한 부분, 그러한 부분도 오히려 이제 좀 심각하게 고려하셔야 될 때고요. 그리고 이제 엘지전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 분기 실적 부분이 영업이익률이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된다. 이 부분을 놓고 봤을 때에 지금 엘지전자의 주가는 기존에 시월 달에 갭하락 나오기 전 수준까지 다 돌려놨거든요. 그렇게 놓고 본다면은 지금의 영업이익을 가지고 시장이라든가 시장이 뭐 천오백, 천칠백 혹은 엘지전자가 지금 가격 대비해서 월등하게 더 끌어올려줄 수 있느냐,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음.
물론 실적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표출되어 있습니다만 그것을 그 시장 상승으로 또 연결시키기에는 다소 부담이 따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이제 대만 증시입니다.
네.
대만 증시 같은 경우에 삼월 초순부터 해서는 뭐 국내 증시와 거의 뭐 상승률도 비슷하고 추세도 굉장히 비슷했는데요.
그렇죠. 예.
지난 금요일 날 사 퍼센트의 하락이 연출이 됐죠. 사 퍼센트 하락 기준에서는 일단은 그 중국 관련된 부동산, 대만의 부동산 쪽에 중국 관련된 펀드에서의 그 투자를 줄이겠다, 아, 하지 않겠다, 뭐 이런 내용을 가지고 이제 급락이 나왔는데, 일단 어찌됐건 대만의 추세, 어, 오늘 오전장보다는 조금 음, 낙폭을 축소하고 강보합권으로 돌려놓긴 했지만 십일선을 좀 이탈시키는 범위에서의 흐름이거든요.
네. 네.
그렇게 된다면 이제 국내 증시 오늘 장중 기준에 다시 한 차례 이제 십일선을 이탈시키는 흐름이 나왔는데 수급이 굉장히 문제입니다.
네.
수급 부분이 외국인들이 계속 매수를 하는 것 같지만은요, 최근 삼 거래일 동안에 선물에서 대부분 매도를 하면서 헤지 부분을 일정 부분 가지고 갔고요. 기관들의 또 문제가 있겠죠. 기관들 같은 경우는 뭐 지속적인 매도입니다. 거기에 특히, 아, 지금 삼월 이후부터 해서는 국민연금, 연기금 쪽에서 일조 칠천억 이상의 매도인데, 아, 지금 연기금의 투자 비중 자체를, 어, 올해 십칠 퍼센트 범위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칠 퍼센트거든요.
음. 네.
이월 말 기준에 십이 퍼센트 초반 정도 형성을 해놨는데 십 퍼센트 수준까지 낮춘다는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게 된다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물량이 삼조 이상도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어, 예.
그러면 이천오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또 이천팔 년도에 방어했던 양대 산맥, 투신과, 어, 연기금 쪽에서 지속적으로 매도하고 있고, 그리고 외국인들이 매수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뭐 이 주 전부터 놓고 보면은 개인들에게 또 상당 물량이 떠넘겨져 있거든요.
음.
그 부분을 놓고 봤을 때 그럼 과연 외국인만 놓고 외국인이 사니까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지금 시장 분위기이냐, 아, 결국은 또 그렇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일단 뭐 현재 그 기준에서는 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 할지라도, 만약 천사백을 간다 할지라도 상승 여력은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수준입니다. 그렇지만 조정을 받게 된다면은 좀 가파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보수적인 전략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보수적인 전략이 필요하다라고 마지막으로 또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이디 인베스트먼트의 윤정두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